뭐야? 이 뭔가 있는데? 오! 까비. 어.
Changing mags!
까비. 어, 아픈데?
뭐야, 들어왔구나.
어, 잠깐만. 어딨어, 승현.
어, 뭐야,
Let's see what lurks in the dark. Clean trail, I'm on course.
깜짝아.
카베였냐?
어, 그, 어디, 어디를 말해야 돼?
아.
카베다 씨발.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카 상해 도와주러 가다가 이미 이미 십 분 끝났네. 까비.
Fresh fire going in!
바로 손절 쳤어야 됐는데.
<laughs> 아,
뭐야, 어, 진짜, 야, 카베 왔다.
카베도 왔었어.
Help me. 야, 카베 죽인 거 아니야?
Smoke grenade.
글로 돌았을 것 같은데.
카베 조심.
우리, 김승현 뭐냐, 너?
On your feet.
이씨. 의지.